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자, 제가 오늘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좀 오늘 좀 길 거예요. 예, 길 거고, 그리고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동영상을 얘기를 해가지고, 네, 그 좀 설명 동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설명 동영상을 좀 만들어 드릴 건데, 자, 좀 설명 동영상이 그렇게 짧은 건 아닙니다. 그럼 간략하게 저는 여러분한테 이미지를 심어준다거나 뭐 이게 돈 잘 벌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 뭐냐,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형태와 그리고 뭐죠? 그리고 바라보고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에 대한 간략하게는 아니고요. 자세히도 아닙니다. 좀 어느 정도 설명을 좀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잘 듣고 잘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좀 길기 때문에, 네, 여러분이 좀 지겨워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저랑 좀 맞으시는 분들이라면, 네, 좀 관심 있게 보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좀 설명을 좀 자세히는 아니더라도, 네, 자세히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해드릴 겁니다. 다 알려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자, 먼저 네, 차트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만 좀 말씀드리면 뭐 여기 차트랑 여기 차트랑 그리고 이게 이 차트가 있는지 무슨 차트인지 모를 겁니다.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기 있는 빨간 선은요, 세력 평단이에요. 세력 평단이라고 하는 건 뭐죠? 여기 의도적으로 누군가 매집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의도적으로 매집을 했다는 얘기예요. 의도적으로 매집을 해놓고 이걸 움직여줬다는 얘기입니다. 자, 먼저 오늘 수익 냈던 거를 오늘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 회원님들이나 어차피 저도 방이 있어요. 예, 무료 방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저한테 인증을 해주십니다. 그렇죠? 인증을 해주시는데 이제 뭐 수익 난 것만 좀 얘기를 말씀드리면 뭐 스페코 막 이런 식으로 인증을 좀 해주십니다. 그렇죠? 자, 이거를 어떻게 벌었을까? 아, 고려산은 오늘 상한가 간 건 알고 있는데, 넥슨지스도 오늘 상한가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죠? 자, 왜 이런 제가 이걸 말씀드리느냐? 뭐 지금 저희 회원님들 거 뭐 캡처한 거나 이런 것들이나, 예, 뭐 수익 내고 있던 것들, 종목들 이런 거, 예, 보여드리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중요한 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돈을 벌고 있어요. 계속 돈 벌고 있습니다. 저희 회원님들은 계속 계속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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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고 있어요. 예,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 솔루션, 뭐, 그쵸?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돈 벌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고요. 예. 아, 여기 있군요. 아이씨. 그쵸? 이런 식으로 꾸준히 꾸준히 돈 벌어가고 있어요. 그쵸? 그쵸? 100% 넘는 종목들이 많죠. 로보로보도 100% 넣어서 먹고, 전파기직도 그렇고, 데이터 솔루션도 그렇고, 꾸준히 꾸준히 하나니켈도, 예, 그죠? 92% 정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복된 것도 있어요. 네. 그렇죠. 자, 먼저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 아니, 이런 식으로 어떻게 벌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차트에 나와 있는 거고요. 이 차트에 나와서 이 차트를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해주고, 네. 그리고 저는 데이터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흐름을 맞춰갈 수 있는지, 그리고 수익을 벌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맨 처음은 간단하게 뭘죠? 네. 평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 얘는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매집이라는 건 뭐죠? 그래서 누군가 그걸 사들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초보자분들은 되게 단순하게 뭘 생각을 하시냐? 아니, 음봉이면 빠져나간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음봉 뜨면, 아, 일봉상에서 음봉이 뜨면 빠져나간 거야. 누군가 판 거야. 누군가 매도한 거야. 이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일봉에서 음봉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음봉이 나왔다는 얘기는 매도를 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몇몇 사람들은 매도해서 음봉이 나와서 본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일봉을 분봉으로 까보면 어떻게 돼요? 분봉으로 까보면 절대 매도한 물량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매도한 물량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잘 보고 계세요. 자, 고려산업 오늘 수익 인증했고 저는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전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 아직도 들고 있고 이걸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내일 팔 생각이에요. 평단 오면 팔아버릴 거니까. 그렇죠? 평단 오면 팔아버릴 겁니다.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네가 돈을 얼마 벌고 있고 네가 수익률이 얼마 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한 거냐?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잡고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의 좀 도움이 되고자 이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이거를 이 정도 수익을 벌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수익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런 데서 샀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 거 살 수 있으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살 수 있으신가요? 지금 제가 이거 설명을 안 드렸는데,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살 수 있으신가요? 절대 못 살 겁니다. 왜 못 사죠? 아니, 계속 떨어지는 그 주식 명언도 있잖아. 떨어지는 칼날을 손으로 받지 말아라. 이런 얘기도 있죠. 네. 이렇게 떨어지는데 매수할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 떨어졌을 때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무너졌던 때예요. 네. 코로나 때문에 무너졌던 때.
근데 무너지는 상황에서 저는 뭐 했죠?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하고 들고 가는 거예요. 들고 가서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41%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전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이런 데에서 사고 왜 이런 데서 가져갈까? 자, 그걸 말씀드리려면, 자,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아까 음봉 말씀드렸죠. 음봉이에요. 일봉상에, 일봉이에요. 일봉. 1일. 그런데, 자, 음봉이 떠줬어요. 막 이런 데서 음봉 떠주고 윗꼬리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뭐예요? 빠져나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이거를 분봉으로 까보시잖아요. 그럼 얘기가 좀 다릅니다. 분봉으로 까보시면 얘기가 좀 달라요. 뭐 이렇게 돼 있는 뭐 선들은 설명을 나중에 드릴 거고요. 예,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아니, 얘는 이거 봤는데, 여기는 좀 거래량이 나와져 있고, 여기는 거래량이 없네? 여기 떨어진데 거래량이 없네? 뭔 얘기죠? 지금 제가 뭔 얘기를 하는 걸까요? 자, 세력놈들은 이런 라인대 안에서, 네, 매집이라는 걸 합니다. 매집이라고 하는 건 뭐죠? 모아간다고 말씀드리는 거죠. 모아가요. 돈을 모아가가지고 그 라인대 매집을 해주고 움직이는 걸 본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매집을 해주고 움직이는 걸 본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얘네 지금 뭐예요? 매집이 됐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아, 얘네가 밑으로 밀리고 나서 이 라인대에 꾸준히 꾸준히 돈을 넣어주고 있구나. 의도적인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꾸준히 꾸준히 나와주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저희는 뭐를 했을까요? 분명히 얘네들은 평단이라는 게 존재하다니, 여러분들도 막, 아, 내가 1,000원에서 매수를 하고 800원에서 매수하고 700원에서 매수하고 똑같이 100원 100원씩 매수를 했다고 쳐요. 700원에서 100주, 뭐 200원에서 100주, 뭐 그런 식으로 매수했다고 쳐요. 그럼 어떻게 해요? 평균이라는 게 존재하겠죠. 세력들도 똑같이 여러분이랑 똑같이 평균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럼 뭐예요? 얘네가 여기서 거래량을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만들어줬다는 얘기는 꾸준히 이렇게 거래량 만들어줬다면 그 라인 때 평균이라는 게 존재하다는 얘기죠. 그거를 제가 분봉으로 보면서 수급을 뽑아냅니다. 수급이라고 하는 건 거래량을 만들어줬던 이 들어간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간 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들어간 돈. 여기 들어간 돈은 되게 다르겠죠. 왜냐하면 단가가 다르니까. 여기 이 정도 거래량을 만들어주고 이 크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네들은 뭐 했을까요? 아, 300원, 3,300원에서 돈 넣어주고, 3,400원에서 매수해주고, 3,500원에서도 매수해주고, 3,100원에서도 매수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 돈으로 따지면 얼마 되는 거예요? 금액이 있는 거죠. 이 봉에 대한 금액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매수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얘네가 뭐 동전주라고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얘네가 여기서 한 10,000주, 여기서 한 2만 주, 여기서 3만 주, 여기서 또 10,000주, 여기서 2만, 여기서 5만 주, 뭐 여기서 10만 주, 뭐 여기서 5만 주 이렇게 쌓아가고 있다면 뭐예요? 돈이 쌓여간다는 얘기입니다. 돈. 이 거래량을 만들기 위한 분봉상에 돈이 쌓여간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건 뭐죠? 아, 그러면 얘네들이 이 라인대에서 계속 돈을 집어넣고 있으면 돈이 나가지 않고 세력들이 해먹지 않고 계속 돈이 쌓여있는 상황이니까 뭐죠? 얘네는 나중에 튀어서 올라가겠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 만약에 고려산업 오늘 상한가 같죠? 자, 그 전 것도 말씀드릴 건데 이거 먼저 보세요. 이원 컴포팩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많이 올라갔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무너졌죠. 네, 무너지고 제가 이때만 해도 제가 동영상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이건 끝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뭘 봐야 되는 거죠? 지금 뜨는 종목을 봐야 돼요. 아, 난 여기서 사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었으면 좋겠어. 여러분이나 저랑 마음이 똑같을 겁니다. 이 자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쭉 먹었으면 좋겠어. 그렇죠? 근데 이런 자리를 찾아내는 자체가 되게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되게 많이 올라가기 직전에 저런 자리로 수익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전에 어떤 식으로 매집돼 있었는지 그걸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예요? 아, 올라가기 직전까지 어떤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럼 뭐예요? 이온 컴포팩, 여기서 뭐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있죠. 여기서 돈을 넣어줬네? 그러니까 이 거래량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넣어준 거잖아요. 전 돈을 보는 겁니다. 거래량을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전 돈을 보는 겁니다. 돈을 봐요. 돈을 봅니다. 그럼 얘네는 여기서 얼마 쌓아줬을까요? 금액으로 따지면 그 금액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는 단가가 3,500원 쪽에서 막 여기서 한 10만 주, 20만 주를 만약에 매수했다고 친다면 얘네는 상대적으로 좀 약하죠. 그러면 얘네가 돈이 더 크겠죠. 잠시만요. 네. 이거를 안 해드렸네요. 네. 얘네가 돈이 더 크겠죠. 여기 쌓여진 애들의 돈이 훨씬 더 크겠죠. 그렇죠? 얘네들은 되게 작을 거고. 그렇죠? 그럼 얘네 뭐예요? 돈이 얼마 들어갔을까요? 뭐 여기에 10억이 들어가요. 또 여기 10억이 들어가. 또 여기 뭐 2억이 들어가. 여기 3억이 들어가. 그렇죠? 여기서 뭐 여기서도 한 5억 정도 들어갔다고 쳐요. 치면 뭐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매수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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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해준 거에 대한 평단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 평단에 맞춰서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대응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어요? 얘네들이 돈을 넣어줬으면 여기에서 뭐예요? 당연히 단가가 높으니까, 당연히 여기서 거래되는 거 돈이 훨씬 더 크겠죠. 그럼 얘네는 뭐예요? 단가가 낮으니까 여기서 거래하는 돈은 훨씬 더 작겠죠. 그렇죠? 그럼 전 그 돈을 보는 겁니다. 아까 밀렸던 고려산업 같은 종목들을 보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밀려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얘네 여기서 잘 쌓아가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밀려 있어요. 그러면 저한테는 이게 어떤 종목이죠? 아, 되게 싼 종목이구나. 지금 이게 되게 여기서 돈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계속 쌓아가고 있는데, 돈을 계속 쌓아가고, 아, 여기도 돈 쌓여 있고, 아, 여기도 돈 쌓여 있네? 아, 여기도 돈 쌓여 있고, 여기도 돈 쌓아놨는데, 지금 뭐야? 여기도 살짝 돈 쌓아놓고 얘네가 이렇게 빠져버렸어. 그럼 뭐예요? 아, 이거 되게 싸게 나온 거네. 되게 좋은 종목인데, 얘네 돈 여기 다 있는데, 여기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얘네 지금 되게 싸게 나온 거네? 그럼 뭐예요? 아, 이런 거 사야지.